오! 어, 안 돼.
그래서요?
예.
왜 오늘 나타났죠?
우리가 이번에 앨범 발매를 두 가지 버전으로 했잖아요.
네.
엑스엑스랑 엑소 버전으로 했는데 사실 와, 이렇게 이렇게 배경으로 이런 식으로 배경으로 하는 거야.
네. 뛰어 뛰어 봐봐요. 좋아, 좋아. 진짜
대박! 상술 이런 식으로 쓰는
좀 찬열 씨한테 좀 물어봐야죠. 다음에 나오기로 했는데.
어떠세요, 찬열 씨?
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.
네. 아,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.
네.
네.
해주세요. 요정 같은 느낌도 했었고 귀여운 거 했었는데 어, 좀 이번에 좀 중후한 느낌으로 남자다운 느낌으로 콘서트를 준비해봤는데 제가 어디 가면 아재 소리를 요즘 듣고 있어서
맞아, 준면아, 너 아재 같아.
언제부터 아재가 돼버린 걸까요? 수상소감 여기서.
네, 수상소감.
네, 수상소감 여기서 트로피, 트로피, 트로피.
네, 트로피 두 개나 드릴게요. 자, 꽃다발.
휴지 다발.
네, 일단
백현 씨가 진짜 머리가 백발이 되도록 연습을 했거든요.
네, 맞아요.
어, 디오 씨는 네, 머리가 빠지도록 열심히 준비를 해서
네.
깜짝 놀랐어요. 다 시꺼먼 옷 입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순간적으로 내가 옷을 잘못 나, 입고 나왔나. 어, 경수 있었구나. 어, 미안해. <laughs> 네.
어렸을 때 무슨 생각했냐면 저 빼고 모든 사람들이 다 로봇이라고 생각했어요. 그럴 수도 있다고. 왜냐면
어떻게 테니스 하시려고 그랬어요?
아, 테니스요? 아, 정말 부끄럽지만 제가 애니메이션의 그 테니스의 왕자라고 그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어, 테니스에 흥미를 갖기 시작해요.
네. 네. 어, 진짜요?
네.
기술도 많이 하시겠네요. 그럼 그거 봤으니까.
아, 아, 그 말도 안 되는 기술만 많이 알아요. <laughs> 트위스트 서브라고 막 공이 튀져나가면서 막 아, 스네이크 샷이라고 <laughs> 네트를 돌아서 이렇게 <laughs> 돌아가는.
아, 트위스트 서브.
네. 오.
제자 열심히 하라고 제가 제자한테 선물로 주겠습니다.
아유, 아, 괜찮아. 아, 그냥 괜찮아. 아유, 감사합니다.
뭐야, 망고 안에 씨 있어?
어, 몰랐어?
씨가 얼마나요?
엄청 커. 아니, 그렇게 안 돼. 그렇게 안 돼. 내가 해줄게. 내가 해줄게.
됐다, 됐다.
봐봐. 씨, 씨 모양, 어.
어떻게 맛이 어때요?
어머니, 제가 춤을 여덟 살 때 시작했거든요.
네. 에...
갑자기 그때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.
아, 신세계야? 아, 나, 나 이럴 때가 내 물질 데리고 오기 싫더라.
그리고 또?
네. 차차.
차차.
请.
지흥.
中人喝.
중런허.
라떼.
라떼. 아, 라떼 좋아하시는구나. 라떼 공시.
뭐가 가장 중요해? 신인 때?
인성이 첫 번째죠.
재훈이 형 인성은 어떤 것 같아?
여러분과도 함께한 연관이 있는 분의 노래예요.
아.
아, 연관 짓네.
오케이 오케이.
어, 이 자리에서 포인트 안무만 포인트 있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어, 그 안무의 이름은요, 어, 세훈아 준비됐니? 라는 거고요. 네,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세훈아 준비됐니?
둘,
셋, 넷. I want you, I want you, want you, I want you.
뭐 향초 어떤 거를 치우고 어떤 걸 남길까 뭐 이런 고민.
네, 이제 저희가 향초를 많이 피우는데 어, 약간 그, 그
네.
그런 고민을 하신다고요?
아, 이제 어 이제
또 약간 핑크빛을 돌고 전태궁도 그렇게 눈썹과 눈썹 사이도 그래 멀지도 않고
멀지도 않대, 멀어.
약간은 길면서 너무 딱 인연이 없는 것 같고 예술적인 강박에다가
뭐라고? 공부하고 인연이 없대. 입 벌리고 있어. 그럼 맥주 한 잔 먹는 거야, 형.
내가 얘기했지? 안 하, 내가 하지 말자고.
입 벌리고 있어. 그럼 맥주 한 잔 먹는 거야, 형.
어, 미안, 미안.
맥주 한 잔 먹는 거야, 형.
어, 미안, 미안.
와, 둘이 완전 그냥 어, 아 진짜.
야비의 끝판왕.
잊을 수
아,
아, 세훈 씨, 저거 어떻게 생각해요?
이렇게 <laughs> 재미있을 수 없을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낭,
낭비도 없으실 거고 군 생각 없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군, 님,
니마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책 같은 걸 책. 저희 엑소는 책 안 읽어요.
솔직히 객관적으로 판단하면 저희 시우민 씨가 좀 괜찮은 것 같네요.
네. 네, 맞아요. 네. 죄송합니다.
귀엽긴 했어.
달라진 게 있다면 <clears throat> 팬들에 대한 마음인 것 같아요.
야.
달라졌어요? 네, 점점 커지죠. 네.
한숨이 나오네요.
잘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장난꾸러기들.
뭐야?
장난꾸러기들 정말 장난이 많다니까.
그래서 세훈 씨도 별명이 생겼다는데 뭔지 아시나요?
어떤 거죠?
강아지 확대범이요.
<laughs> 아, 내가 커지게 만들었다?
확대. 네.
어... 어...
목이 많이 타셨나 봐요.
아니, 너무 더워.
아, 알겠습니다.
진행하세요. 여기서 있다가
그래서 이게 봐봐. 이제 바로 그거 하는 그 F 이제 함수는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제곱이 되는 거지.
아, 함수가 돼서 그렇죠.
그래.